안녕하세요. 궁궐에 미친 남자 이호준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영상의 주인공은 제가 이천십구 년 유월에 만났던 경복궁 다람쥐예요. 다람쥐 한 번도 제대로 만나보신 적이 없다고요? 만일 그런 분이 계시면 오디가 익어갈 무렵 경복궁을 한번 찾아보세요. 오디에 푹 빠진 다람쥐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어, 이제 귀여운 다람쥐의 아주 특별한 식사 시간에 참여할 준비 되셨나요? 되셨다고요? 좋습니다. 그럼 경복궁으로 궁궐에 미친 남자와 함께 출발하시죠. 출발!
아, 맛있어. 아, 이렇게 맛있는 오디는 처음이야.
그렇겠지. 너 올해 태어난 녀석이잖아. 당연하지. 어, 뭐라고? 어디가 있다고? 어디, 어디, 어디?
바로 여기. 냠냠냠. 나 혼자 다 먹을 거야. 아무도 못 말려. 음, 냠냠냠냠. 아, 그런데 나 혼자 먹으니까 어, 다른 친구들 생각은 하나도 안 난다. 아이고, 맛있어. 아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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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나? 어디? 여기 있지. 냠냠냠냠냠냠냠. 오디를 맛있게 먹는 법 들어나 봤어? 내가 가장 잘 알고 있어요. 음, 뭐라고 할까? 아, 모르겠다. 그냥 먹기만 하자. 냠냠냠. 아, 먹다 보니까 먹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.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. 음, 여기저기 오디가 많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. 이제 이제 오디가 다 없어질 때까지, 아니다, 아니다. 내가 오디를 다 먹어버릴 때까지 여러분 저를 꼭꼭 지켜봐 주세요. 고맙습니다. 다람들아, 나한테도 오디 좀 나눠주면 안 돼? 안 돼. 나 혼자 다 먹을 거야. 말리지 마. 알지 너? 어, 어, 내 거 먹으면 너, 어, 엉덩이에 뿔 난다, 뿔. 그러니까 조심해. 뺏어 먹으면 안 된다. 알지? 약속.
이제 저 다람돌이는 여러분하고 작별을 고하려고 합니다. 뒷모습으로 안녕 할 거예요. 음, 제 얼굴을 보고 싶으시면 처음부터 다시 보셔도 됩니다. 어디 먹는 모습 어디 갔나 궁금하다면 빽빽 돌리셔서요. 아! 제 얼굴 들켰다. 뒷모습으로 안녕하려고 했는데 여러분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려요. 귀여운 다람돌이 안녕.
경복궁에서 살아가는 다람쥐 친구. 뽕나무 열매 오디를 먹느라 너무도 행복해하는 모습 어떠셨나요? 감상하시느라 <laughs> 아무 생각도 못하셨다고요? 네, 저도 촬영할 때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저 북촌선비 이호준은 앞으로도 궁궐에서 살아가는 멋지고 아름다운 친구들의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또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. 감사드리고요. 또 행복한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